안돼 안돼 어디가. 지네는 다리에 저 많은 발에 신경이 다 있어가지고 저 판데스를 밟으면은 이제 밟는 순간 제가 이제 온몸에 독이 퍼져서 약발이 퍼져서 죽거든요. 다시 지금 좀 힘이 약해진 것 같아요. 원래 건드리면 엄청나게 빨리 움직이는데 지금 이렇게 건드려도 그냥 꿈틀거리기만 하잖아요. 거의 죽었다 봐야 돼요. 아무튼 지네는 판데스가 짱입니다. 지금 저 지네 죽, 죽이, 죽고 나서 지금 가려고 하는데 여기 또 있었어요. 얘는 판데스 안 뿌리고 그냥 죽일게요. 어디가? 어, 어디가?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.
안녕하세요, 제주몽입니다. 어, 어젯밤에 창고에 잠깐 들렀다가 어, 지네를 잡았어요. 뭐 집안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어, 제가 아마 사 개월 전에 사 개월 전에 집안 전체 집 안이랑 밖이랑 다 이제 벌레약을 치긴 했는데 이제 오늘 정도면은 또 한번 싹 갈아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집 전체적으로 한번 바퀴약이랑 그 다음에 지네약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지금 어제랑 오늘만 해도 벌써 지네를 세 마리를 잡았어요. 어, 그래서 좀 지네 판데스, 어, 보시면 요거 판데스, 그 다음에 요새는 약국에서 잘 안 파, 판데스가 잘 안 나오고 요게 나오더라고요. 뭐 같은 뭐 계열이라서 요거, 요것도 같이 한번 뿌려줄 거고요. 셀렉트겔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만능 해충약이에요. 어, 바퀴벌레는 당연하고 뭐 돈벌레, 그 다음에 콩벌레나 또 시, 뭐 지네도 먹기는 해요. 지네가 먹긴 하는데 완벽하게 백 퍼센트 죽는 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는 죽어요. 팔십 퍼센트 죽는다는 말이 어, 해롱해롱 해가지고 바닥에 그냥 누워있는 정도 뒤집어서. 근데 만져, 발로 이렇게 건드려 보니까 움직이긴 하는데 막 기어 다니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 만능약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, 어, 집 내부부터, 어, 셀렉트겔 요걸로 먼저 시작을 하고, 그 다음 외부로 나와서 판데스랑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해서 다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어, 평소에 음료수나 뭐 생수나 이런 병뚜껑들을 이렇게 모아놔요. 여기다가 바퀴벌레 저 약을 짜가지고 놔두면 딱 맞거든요. 그래서 집에 이런 거 남는 거 있으시면 미리 모아두시면 좋으세요. 보시면 어, 벌레들이 먹진 않았어요. 어, 안 먹었다는 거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저게 만약에 없어졌다고 하면은 바퀴벌레들이 저걸 다 먹고 자기네 서식지로 가서 온 가족들이 다 죽는 거죠. 바퀴벌레들은 자기가 먹은 걸 토해내서 다 같이 이제 나눠 먹는 습성이 있어서 다 같이 이제 죽이는, 그렇게 해서 박멸을 하는 건데, 안 먹었다는 거는 저희 집에 벌레가 없었다는 소리고, 또는 여기만 빼고 다른 데 <laughs> 있었다라는 뜻도 되, 되겠습니다. 이거 바퀴약 짜는 거는 굉장히 쉬운데요. 어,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거 병뚜껑에다가 이거 맥스포스겔 어, 조금만 짜셔야 돼요. 요 정도? 왜냐하면은 이게 이렇게 많이 짜버리게 되면 바퀴벌레들이 자기 몸집보다 크면 이제 뭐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뭐 저도 찾아보니까 그래가지고 아주 쬐끔씩 쬐끔씩 짜시면 돼요. 하나 더 짜볼게요. 이렇게 해서 요 정도, 이 정도씩 해서 어, 집안 곳곳에 한번 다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내부는 끝이 났으니까 이제 외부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 벌레들이 다닐 만한 곳에 이렇게 막 대충 짜놓으세요. 여기 쪽에 좀 많더라고요, 벌레들이. 그리고 이쪽 창으로 넘어오면 안 되니까 여기 이런 데다가 좀 짜놓고.
얼추 이 정도만 뿌려 놓으면은 한 하루 정도 지나면 저기 벌레들이 엄청 모여서 죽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어, 지네약 판데스를 뿌려 볼 건데요. 어, 이거 뿌리실 때는 정말 필수적으로 마스크를 꼭 끼고 뿌리셔야 돼요. 이게 입자가 굉장히 곱다 보니까 이 코로 다 들어오더라고요. 저 이거 꽤 마시고 그날 하루 종일 뻗어 누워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마스크를 꼭 쓰시고 뿌리시기 바랍니다. 이게 잘 안 나와요. 단점이 이렇게, 이렇게 뭉치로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싹 뿌려줘야 되는데, 판데스를 뿌리실 때는 어, 집에 이제 이렇게 계시다 보면은 벌레들이 어디서 자주 출몰하는지를 아시잖아요. 거기 위주로 뿌리시고, 그 다음에 이런 창 있는 곳, 이런 틈새로 잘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뭉, 뭉터기로 나오면 안 되는데, 그 다음 집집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집수정이 따로 다 있을 텐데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돌 밑에 집수정이 있어요. 여기 집수정에 지네나 이런 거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데 주변에도 넉넉하게 그냥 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저희 집 현관, 현관문 밑에 저렇게 뿌려놓은 흔적이 있죠. 어떻게 보면 여기가 제일 많이 들어와요. 어, 오늘 어, 바퀴약이랑 판데스, 지네약 이렇게 다 작업을 해봤는데요. 어, 사실 이렇게 작업을 해놔도 많이 들어와요, 벌레들은. <laughs> 주택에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데, 어쨌든 판데스랑 어, 저 바퀴벌레 셀렉트겔 저거 두 가지만 있어도 어느 정도 한 팔십 퍼센트 벌레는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처음에 이런 주택에 왔을 때 한 육, 짧게는 육 개월, 길게는 일 년 정도는 저렇게 약을 쳐놔도 벌레들은 계속 있어요. 저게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작업을 해놔야지만 이 벌레들이 계속 계속 물고 가면서 이렇게 박멸이 되는, 되는 건데, 초반에는 한 달 정도 정말 열심히 해도 벌레는 계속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히 알고 가시면 좋고요. 어, 최소 육 개월 정도, 한 여름 정도는 나셔야지만 어느 정도 벌레가 퇴치가 될 겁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 기-, 뭐 제가 포착을 할 수만 있다면 저 판데스랑 셀렉트 겔로 죽은 벌레들, 어, 있는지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. 굉장히 뭐 혐오스럽겠지만 어쨌든 이게, 어, 확실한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, 어, 시간이 된다면, 포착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때 꼭 한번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몽이었습니다.